안녕하세요. 경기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성남과 광주시청 가까운 광주시 회덕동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대지는 원부지로 98평에서 103평을 사용합니다. 3층 구조의 건축 연면적은 59평에서 63평을 사용하고요. 분양가는 7억 9천에서 8억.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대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고요. 외관 내부 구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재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쓰셨고요. 전체적인 구성은 방 4개, 화장실 3개 구조입니다. 지금은 지하 주차장에서 정원으로 가는 계단 모습이고요. 계단 옆에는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계단을 따라 1층 정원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건축주께서 상당히 하자라든가 선에 심혈을 기울이셔서 만드셨고요. 지하 주차장 외에 외부 울타리를 통해서 1층 정원으로도 가실 수가 있습니다. 라인을 살린 건축 현장 모습입니다. 넓은 정원과 고급 자재의 회덕동 신축 전원주택, 지금부터 내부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1층, 2층, 3층을 보여드리기 전에 전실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는데요. 1층에는 주방과 거실, 화장실, 그리고 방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과 방마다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하셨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1층 방입니다. 넓은 창이 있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1층 방을 보고 계십니다. 벽면 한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을 만들어 두셨고요. 방에서 주방과 거실로 가기 전에 1층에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가 아담하게 되어 있는 1층 화장실을 보고 계시고요.
엷은 그레이톤의 마감이 상당히 깔끔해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약 3개의 계단을 내려서 이동을 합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모든 창은 3중 로이 시스템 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칸스톤 대리석 사용하였고요. 독일 수입 가구와 680만원 상당의 고급 후드를 설치했습니다. 후드는 빌트인 되어 있고요. 12인용 빌트인 세척기와 LG 광파 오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던한 인테리어의 주방 가구입니다. 벽면에는 타일을 붙여서 청소가 용이하게 하셨고요. 천정 LED 등과 주방 등이 앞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빌트인된 고급 후드입니다. 타치형으로 사용하시고요. 주방과 거실은 LDK 구조로 개방형으로 이루어진 1층 주방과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냉장고 2대는 충분히 사용할 만한 공간이 있고요. 그 안쪽에는 청소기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옆으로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하부에는 전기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요소를 상당히 감안했습니다. 자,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방 2개와 화장실 2개, 그리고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작은 공간이 있고요. 첫 번째 2층 작은 방입니다. 이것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매립형 LED 조명을 사용했고요. 2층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보조 빨래도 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마련해 놨고요. 자, 이곳이 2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에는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입구에는 수납장을 만들어서 작은 짐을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안방에는 파우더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벽면에 거울을 부착해 놓으셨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시스템 행고를 넓게 설치한 드레스룸이 있고요. 탁 트인 전망이 가능한 안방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3층 모습입니다. 3층에 올라오면서 아 소리가 날 정도로 너무나 잘 꾸며져 있는 3층 층고 높은 다락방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넓이도 상당히 넓고요. 환기도 상당히 잘 되고요. 일조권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락방에는 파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보조 주방도 마련되어 있고요. 환상적인 조망에 넓은 테라스도 있는 구조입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요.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높은 천정이 다락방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놓는 모습입니다. 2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는 3층 보조 주방입니다. 자, 지금부터 3층의 오픈 테라스 감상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